나이 들어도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5가지 특징. 나이가 들수록 사람에게는 겉모습보다 느낌이 더 중요해집니다. 어떤 이는 조용히 걸어와도 눈에 띄고 그냥 앉아있기만 해도 고급스러움이 묻어나죠. 그건 명품 옷 때문도 외적인 치장 때문도 아닙니다. 삶을 대하는 태도, 말의 깊이, 눈빛의 여유. 그 모든 게 오랜 시간 쌓아온 품격에서 나옵니다. 오늘은 나이 들어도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사람들의 5가지 특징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. 첫째, 말수는 줄고 말의 무게는 깊어집니다. 고급스러운 사람은 불필요한 말을 줄이고 꼭 필요한 순간에만 말합니다. 수다스럽지 않지만 그들의 한마디에는 신중함이 있고 따뜻함이 있죠. 상대를 판단하지 않고 말끝마다 여유가 있습니다. 그럴 수도 있지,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겠네요. 이런 말 속에서 우리는 그들의 내공을 느낍니다. 말을 아낄 줄 아는 사람, 그래서 말의 깊이가 묻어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고급스러움을 풍깁니다. 둘째, 사람을 편하게 대하는 여유가 있습니다. 품격은 다른 사람을 긴장시키는 것이 아니라 편하게 만들어주는 능력에서 나옵니다. 나이 들수록 더 많은 경험이 쌓이지만 그것을 앞세우기보다 상대의 눈높이에 맞춰주는 배려가 더 빛을 발하죠. 말을 나눌 때 눈을 맞추고 작은 말에도 귀 기울이며 상대의 말에 끼어들지 않는 사람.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우리도 자연스레 마음이 내려앉습니다. 셋째, 자신의 삶을 꾸준히 가꿉니다. 고급스러움은 단정한 외모나 화려한 액세서리에서 오지 않습니다. 늘 깔끔한 차림, 오래된 물건도 정갈하게 관리하는 습관, 바쁜 와중에도 하루에 한 번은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. 이런 작은 실천들이 세월이 지나도 한 사람을 더 아름답게 빛나게 만듭니다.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은 타인도 자연스럽게 존중하게 되죠. 넷째, 감정을 서툴게 흘리지 않습니다. 감정이 격해지는 순간에도 말과 행동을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은 그 자체로 신뢰와 안정감을 줍니다. 화를 내기보다 숨을 고르고 서운한 마음도 조용히 풀어가는 사람. 그런 사람 앞에서는 누구도 함부로 굴 수 없고 오히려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죠. 감정을 가누는 태도는 고급스러움의 가장 중요한 바탕입니다. 다섯째, 누군가를 돕고 나서 드러내지 않습니다. 도움을 주고도 말하지 않고 좋은 일을 해도 자랑하지 않는 사람. 그들의 선함은 조용하고 그 조용함이 오히려 더 깊은 울림을 줍니다. 제가 한 건 별거 아니에요. 이런 말 한마디가 진심으로 느껴질 때 우리는 그 사람에게서 진짜 고급스러움을 느낍니다. 빛나는 건 보여주기 위함이 아니라 스스로에게 정직할 때 나오는 법이니까요. 고급스러움은 돈이나 배경, 외적인 조건이 아닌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.
지나온 시간 동안 자신을 정리해오고 타인을 이해하고 조용히 배려할 줄 아는 사람. 그런 사람은 나이와 상관없이 늘 멋있고 늘 사람을 끌어당깁니다. 당신도 그런 고급스러움을 천천히 채워가는 중이라는 걸 잊지 마세요.